Can't stop, won't stop. I can't stop, won't stop. I can't stop, won't stop. Can't stop.
Can't stop, won't stop. Can't stop, won't stop. Can't stop, won't stop. Can't stop.
오랫만에 짬뽕 먹으러 왔습니다. 오랫만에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식사 후 아들이 커피를 사준다 그래서 커피숍에 왔습니다. 요즘 아들이 허브 키우는 재미에 쏙 빠져 있어서 커피숍도 식물원 분위기 나는 곳으로 데리고 왔어요.
여기는 또 학원으로 해놨네.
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습니다. 이게 거의 가장 아들이 관심을 많이 보이네요. 들어가서 먼저 구경하고 있더라고요.
동해 취향 저격인데?
이것저것 만져보고 구경하고 정보도 얻고 그랬습니다.
네.
어.
뭐가?
아,
이 화분도 많네.
약간 이게 제일 깔끔한 거.
어,
개판이잖아.
어어어.
녹차는 맨 위에 올려야지 높게 자라는 거.
이거 높게잖아.
배도 부르고 커피도 마셨으니 운동 좀 하려고 명암저수지 산책 나왔습니다. 밤에 왔더니 새로운 기분이더라고요.
그지, 그지. 이게 명암저수지.
음, 명함도.
어.
뭐 사람도 꽤 많고 분위기도 좋았어요.
전체적인 경치가 이쁘네. 막 못 가겠어?
주변에 식당도 꽤 많이 생겼더라고요.
오랜만에 산책하네.
음, 진짜 오랜만에.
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더라고요.
네.
밤에 오니까 이쁜 조형물도 상당히 많고 조명을 상당히 잘 이용했던 것 같아요.
여기 봐봐.
여러분도 한번 기회가 되시면 야간에 이런 호수 한번 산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뭐가?
아, 이런 데도 있었네.
핸드폰으로 찍어서 그런지 야간 촬영은 상당히 어렵고 잘 나오질 않네요.
자기 여기 와봐. 이야, 많이 발전했네.
눈으로 보는 건 더 이뻤어요.
아, 시원해서 저기 다, 다리, 여기서 보니까 이쁘다.
그러게.
그지?
어.
어, 밤에 야경 보는 것도.
바닥에 깔린 이쁜 그림들 보니까 이 아이디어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가을 사계절 그 그림이 나오고
아, 이거 이쁘네.
아까, 아까 전에 저,
청주를 대표하는 조형물 같은 거 그런 것도 나오고 좋았어요.
네, 찍고 있어요.
진짜 반딧불 같다, 반딧불.
아,
오늘 기억에 상당히 남았던 건 나무에 핀 반딧불이 있어요.
이야, 이게 나 반딧불 같아.
물론 인공 조명이었지만 아, 상당히 이뻤어요. 아이디어도 좋고. 한번 여러분도 한번 기회 되시면 한번 야간 산책 해보시는 것도 상당히 권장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